이승만과 박정희 이후에 최고의 대통령이 윤석열이라는 것을 동의하시는 두 손 들고 만세. 문재인이가 뭐라고 말했냐? 내가 오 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것을 이 윤석열이가 일 년 안에 다 무너뜨렸다. 이 개새끼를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면 분석을 한번 해보자고. 지가 오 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것이 뭐예요? 오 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것은 딱 하나예요. 전광훈 세 번 깜빵 보낸 거야. 지가 뭘 했다고 오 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것을 윤석열이가 일 년 만에 다 무너뜨렸다. 윤석열이가 무너뜨렸어요? 세웠어요? 이 문재인 이 개자식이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국교를 단절시키기 위하여 지소미아를 들고 나와서 일본하고 우리나라를 적국의 관계로 만들려고, 그리고 한미동맹을 깨려고, 미국과도 다 이걸 국교를 다 원수를 만들고, 그리고 이 나라를 친중으로 가려고, 그리고 나라를 북한에다가 넘기려고 발짝 뜬 놈이 바로 누구라고요? 문재인.